Three, two, one.
I keep waiting for, for you to call. I'm thinking that I'm gonna need a miracle. Wasted again. I tell my friends, I'm feeling like you're coming 'cause I feel the sun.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진우 팀장입니다. 어, 간만에 제가 제네시스 신형 지팔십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 차량은 일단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네, 제가 성능 기록부를 이렇게 올려드리겠지만 뒤에 범퍼 있죠. 범퍼를 교환하면서 앞에 리어 패널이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주행하는 앞에 뭐 휠하우스, 뭐 앞쪽 사고가 아니라 뒤에 범퍼를 교환하면서 리어 패널이 있는데 그걸 교환하게 되면 사고 있으면 사고 있다라고 뜨거든요. 그리고 뒷도어 하나 교환을 했어요. 근데 도어 부분은 볼트 체결 보이기 때문에 무사고인데, 이제 리어 패널 그거를 교환하면 유사고로 나옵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요, 지금 삼천오백구십만 원이거든요. 옵션도 사륜구동에 파퓰러 패키지 옵션 들어가져 있죠. 거기다가 시그니처 셀렉션 원, 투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이열 컴포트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차를 조금 이제 아시는 분들은 뒤에 그 리어 패널은 사실 주행할 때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을 찾으시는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라면 다른 영상을 봐주시고요. 뭐 금액적으로 또는 사륜구동의 옵션적으로 또 신차 보증이 일반 부품 엔진 미션이 다 남아져 있거든요. 이 차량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달 등록이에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월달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니까 이게 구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뛰었으니까 어, 넉넉하고 뭐 주행거리는 이제 한 육천 킬로미터, 칠천 킬로미터 남았는데 뭐 따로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보증이 일반 부품과 엔진 미션이 남아져 있으면 형님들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뒤에 뭐 리어 패널 요거 간 게 조금 뭐 나는 별로야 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형님들이 있다면 어, 그거는 이제 다른 영상을 조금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차 금액이 거의 한 육천팔백 정도 육박할 거예요. 사륜구동의 파퓰러 패키지에 이열 컴포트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옵션적으로 조금 비교하시면 어, 차량 괜찮구나 라고 형님들께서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외관 모습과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아, 신형 지팔십 전면부 모습입니다. 이쪽 하단 쪽에 이렇게 보시면 참 그릴 부분이 크게 나오면서 차량이 더 커 보이고 웅장해 보이는 그런 녀석이고요. 이제 파퓰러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앞쪽에는 이렇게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전면 보닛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근데 이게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약간의 스톤 칩 부분들은 네, 있을 수가 있다라는 부분 형님들께서 좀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헤드라이트 부분이라든지 그릴 부분 들어가면서 이쪽 헤드라이트 부분까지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상태도 좋고 백악화 현상도 없다라는 거 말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휠 상태 보여드리면 어, 휠 상태 나쁘지 않죠? 네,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데 휠 상태 괜찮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형님들께서 영상 속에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다라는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이렇게 앞도어 그리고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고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부분도 깔끔합니다. 참, 이 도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광택 작업 또는 상품화 작업이 잘 되어 있어서 정말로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검정색 차량이고요. 사실 검정색 차량은 형님들 관리 되게 잘해 주셔야 돼요. 네, 진짜로 꼼꼼하신 분들이 구입을 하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 끝에 쪽에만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뒤 타이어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으니까 영상 속에 제가 타이어 앞뒤 얼마큼 남아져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올리고 있습니다. 뒤에 리어 부분 보여드릴 건데요. 리어 부분 예, 이렇게 보시면은 네, 깔끔하죠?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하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보시더라도 어, 참 상태가 좋구나 라는 거 말씀 올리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대형차답게 나쁘지 않고 요 밑에 범퍼를 교환하면서 요 앞에 리어 패널이 있습니다. 이쪽에 여기가 들어간 거예요. 이게 리어 패널이에요. 이 부분은 이제 교환하게 되니까 사고 있으면은 사고 있다라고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해 드리고 있으니까 형님들께서 네, 그냥 믿고 구입하시면 된다라는 부분 확인해 드리고, 뒤에 테일 램프 부분도 깔끔하고요. 이쪽 후측 방면에서 보는 요 지팔십 차량 또는 측면부에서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보더라도 참 차량 디자인이 아 진짜 잘 나왔습니다. 이 비율이 좋다고 해야 될까요? 진짜 디자인 자체는 너무나 잘 만든 그런 녀석인 것 같고요. 이쪽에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사실적으로 형님들한테 영상과 제가 보고 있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거 말씀 올리고요. 뒤에 이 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도어 트림 이렇게 보시면 도어 트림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에스디에스 투가 들어가기 때문에 시트 또 일반적인 시트하고는 다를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우드도 들어가져 있죠. 이게 에스디에스 투까지 다 들어가면 이렇게 되고요. 또 이 열 컴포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은 통풍 열선이 이 열 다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 열에 통, 통풍은 빠지고 열선만 들어가죠. 근데 이거는 이 열 컴포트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전반적으로 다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쫙 보더라도 또 제가 여기서 반사해서 봐드릴게요. 이렇게 앞도 뒤도 반사해서 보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없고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휠 상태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정도 상태면 정말 깔끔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들 제가 영상 속에 뭐 스톤 칩이 있다, 아니면 돌팀이 있다, 어, 뭐 타이어 상태는 어떻다 라는 거 항상 말씀 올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항상 사실적으로 보여드리니까 언제나, 예, 믿고, 예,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 속에 말씀 올리고 있습니다. 디자인도 괜찮고요. 신차 보증 일반 부품 엔진 미션 남아져 있기 때문에 더 네, 안심하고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 저는 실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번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요. 앞쪽에 이 파퓰러 패키지 옵션이 들어가면 전면부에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져 있는 거 형님들께서 영상으로 보실 수 있고 구만 삼천칠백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고 대기질이 좋은 날이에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이렇게 후측방 모니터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형님들 영상 속으로 확인하시고 있고요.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면 전면에 무조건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져 있고요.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깔끔하고요. 이렇게 도어 트림 부분 보면 이렇게 우드로 들어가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에스디에스 투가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에스디에스 원이 들어가면 이렇게 시트까지 다 원, 투가 들어가져 있다. 그리고 이쪽에 ambient light 들어가져 있고요. 우드로 실내 마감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통풍 열선은 여기 쪽으로 들어가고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무선 충전 가능한데요. 기종에 따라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어요, 기어 노브가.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고, 이쪽에 보시면은 제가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릴 건데, 후방 카메라 화질, 예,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도 말씀드리니까 이런 부분들 좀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여기 나침반 모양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증강현실 내비 들어가셔서 이 파퓰러 패키지 옵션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기어를 예, 드라이브 모드로 놓게 되면 이렇게 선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전면 카메라가 형식처럼 보이니까 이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 네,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이쪽이 볼륨 버튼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볼륨 버튼은 좌측에 있다라는 거를 확인하시고요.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요 밑에 쪽에 보시면은 오토 스탑, 차선 이탈 이런 부분들 옵션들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는 전 차주분이 뛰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는 요 위로 꽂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옵션적으로도 좋고 신차 보증 엔진 미션 남아있고, 물론 뒤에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됐기 때문에 형님들 네, 사고 있으면 사고 있더라고 뜨지만 금액적으로나 신차 보증 남아져 있는 거 확인하시면서 구입하신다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